복음을 전하기를 원하고 또 전도하기를 원하는데, 이 복음을 전하고 전도할 때에 항상 성공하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실패가 뒤따릅니다. 사도행전 26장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바울은 가장 긴 설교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설교를 거기 정면에 앉아 있는 세 명의 중요한 사람들 앞에서 열정적으로 증거를 하고 있습니다. 결과는 어떠했냐면 다 될 뻔했는데 거의 다 그리스도인이 된 줄 알았는데 실패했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왜 실패했다고 우리가 결론을 내릴 수가 있냐면 31절에 보게 되면 이 물러가 서로 말하되 이 사람은 사형이나 결백을 당할 만한 행위가 없다, 이렇게 결론을 내립니다. 사도 바울은 지금 어떤 얘기했냐면 하나님께서 인류를 불쌍히 여기셔서 독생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고 그가 내 죄악을 담당하시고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심으로 인하여 그 보혈의 공로로 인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죄가 용서되어졌고 의롭다 칭함을 얻게 되었으며 또 하나님 나라의 시민이 되었고 하나님 주시는 축복을 위대하게 소유하게 되었다, 이 말씀을 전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그들이 내린 결론은 바로 뭐냐면 바울이 하는 얘기를 이렇게 들어보니까 나쁜 얘기는 아닌 것 같구나. 그리고 사람들이 얘기하는 것처럼 바울이 흉악한 죄인은 아닌 것 같다. 우리가 볼 때에 저 사람은 그럴 사람이 아니구나. 이렇게 결론을 내린 거예요. 32절에 보면 가이사에게 상소하지 아니하였더라면 석방될 수 있을 뻔하였다. 참 아쉽구나. 내가 총독이고 내가 이 지역의 이 왕인데 바울 내가 로마의 황제에게 직접 상소만 하지 않았더라면 여기서 눈 감아주고 여기서 그냥 마무리하고 오늘 죄수의 몸에서 좀 풀어주어도 누가 말할 사람이 없을 텐데 안타깝게 되었구나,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즉 바울의 열정적인 전도가 오늘 주제를 빗나가는 결론으로 인해서 이렇게 비켜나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즉 실패한 거지요. 우리는 바울보다 성공적으로 사람을 설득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바울은 신약 성경의 대부분을 기록한 사람이에요. 그렇게 우리는 학식이 뛰어나거나 또 그렇게 우리는 능력이 있거나 또 그럴 만한 사도적 권위도 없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일평생 신앙생활을 해도 바울 앞에 서면 우리는 아무것도 아닌 것 같고요. 오늘 목사가 되어서 수십 년을 목회를 하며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을 강단에서 전해도 이 권위는 사도 바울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느껴집니다. 우리도 이런데 바울도 실패했는데 우리야 하물며 어떻겠어요? 복음을 전하다 보면 실패하고 사람들이 우리의 말을 왜곡하고 또 방향을 틀거나 또한 주제를 바꾸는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될 겁니다. 그러면 이 바울이, 그 능력 있는 바울이, 그 하나님의 직접적인 예수 그리스도의 콜링을 받은 바울이 왜 실패했을까? 이 실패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를 세 명에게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그 이스라엘 지역을 총괄하고 있는 총독입니다. 로마에서 파견된 파워 있고 모든 법적인 권한을 가지고 있는 총독 베스도. 그는 군인 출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것들이 딱딱 맞아 떨어지는 사람입니다. 오늘 얘기하는 걸 보면 군인치고는 굉장히 점잖아요. 왜 점잖으냐면 처음에 화가 날 때는 바울아 네가 미쳤도다 이렇게 막 표현했다가 그 다음에 뭐라고 하냐면 네 많은 학문이 너를 미치게 한다. 네가 진짜 미친 거는 아니고 네가 많이 배우니까 자꾸 혼돈되는 얘기를 하는구나. 이렇게 좀 한번 물러설 줄 아는 점잖은 편입니다. 이런 군인이었고요. 또 역대 총독 중 가장 존경받았던 평가되는 그런 총독이고 엄격하게 공의를 시행하고 또 행정을 집행했던 그런 총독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우 실용적이고 또 사실을 좋아하고 또 추상적인 진리를 가치 없는 것으로 여기는 아주 실무적인 그런 사람입니다. 바울이 예수님에 대하여 증언하며 선포하자 이 총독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런 비현실적인 생각을 중요하게 보는 사람들은 확실히 미쳤거나 천치인 것이 틀림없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복음을 전할 때에 우리 이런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베스도와 같은 사람들이에요. 참 좋구나. 그래, 신앙을 갖는 거, 종교생활 하는 거 유익이고 또 선하게 살려고 하는 좋은 뜻이니까 할만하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또 너희들 믿고 싶은 대로 믿어라.
부인한테 가라고 하고 또 자녀들한테도 교회 가도 좋고 신앙생활하는 게 더 좋다 이렇게 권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나는 개의치 말아라. 나는 다 좋은 거 알으니까 나는 신경 쓰지 말고 너희들 신앙생활 잘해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너무 집착하지는 말아라. 종교 때문에 신앙 때문에 너 인생을 버릴 수 있을지 모른다. 때로는 교회에 너무 그렇게 집중하지는 말아라. 그거보다 더 중요한 일이 우리에게 있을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에게는 그보다 더 신경 써야 할 실제적이고 합리적인 일들이 있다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지혜로운 사람 같은데 영원한 문제를 하찮게 여기는 사람입니다. 시간은 참 중요한데 영원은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치부하는 사람입니다. 지금 살아가는 현재의 목표와 이 생의 삶이 모든 것의 전부이고 영원한 생명에 대하여서는 코웃음치는 이런 부류의 사람이 베스도와 같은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들을 우리가 만나게 되면 전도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오늘 사도 바울도 이 사람을 전도하다가 거의 다 되다가 결국은 되질 않습니다. 그 옆에 있는 한 사람이 누구냐면 아그립바 왕이에요. 이 이스라엘 사람이고 유대인이고 그 지역의 행정왕이라고 보면 됩니다. 헤롯 가문의 젊은 상속자입니다. 베스도하고는 좀 부류가 달라요. 주의 깊게 바울의 말을 듣습니다. 그리고 이 종교적인 문제에 관심이 항상 있습니다. 바울의 말을 참 중요하게 여기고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 할 이야기가 나도 많이 있다, 나도 깨달은 것이 있다라고 현재 느끼고 있는 겁니다. 확실히는 모르겠지만 어쩌면 바울 내가 하는 말이 옳을지도 모르겠구나, 그 말이 진리일지도 모르겠구나, 또 신빙성이 있구나, 이렇게 현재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근거가 바로 뭐냐면 27절에 보면 바울이 아그립바 왕이 이렇게 이야기하는 소리를 들을 때 느꼈던 감정입니다. 아그립바 왕이여, 선지자를 믿으시나이까? 믿으시는 줄 아나이다. 당신은 분명히 신앙도 있고 또 선지자들도 믿고 종교적인 문제에 관심이 있고 나의 말에 대하여서 지금 집중하고 있는 거 내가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바울도 인정을 합니다. 그러나 자기 앞에 있는 죄수가 지식이 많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바울을 그저 기분 좋게 하려는 뜻으로 뭐라고 하냐면, 내가 그래도 왕인데 로마의 황제에게 상소만 안 했더라면 내가 좀 풀어주고 너와 좋은 관계를 맺을 수 있을 텐데 이것이 아쉽구나. 그렇지만 어쩌겠니? 이것으로 끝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그리고 자기 길을 갑니다. 이런 사람들을 우리가 만나게 되면 전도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복음이 이런 사람들에게 굉장히 장애물을 만나게 됩니다.
세 번째, 거기 한 사람이 그 중앙 무대에 더 있습니다. 버니게라고 하는 여인입니다. 아그립바 왕 옆에 있었던 여인입니다. 아그립바 왕이 다 된 것 같은데, 거의 다 설득된 것 같은데 되지 않은 이유, 이 키를 이 옆에 있는 이 여인이 쥐고 있어요. 이 여인이 옆에 있지만 않았더라면 아그립바 왕은 오늘 바울의 말에 설득되어서 크리스찬이 되었을 겁니다. 그리고 아마도 오늘 바울의 말에 동의하여서 그에게 더욱 용기를 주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이 여인이 이 왕 곁에 자리 잡고 있는 겁니다. 이 여인이 누구냐? 그녀에 대해서 역사가들은 좋은 평가를 내리지 않습니다. 특별히 역사가 조세푸스는 아주 고약한 냄새가 나는 이야기를 안고 있는 여인이다, 이렇게까지 평가를 하게 됩니다. 나쁜 이야기가 이 여인 곁에 떠돌아다녀요. 그 이야기가 바로 뭐냐면 그녀는 원래 아그립바 왕의 누이입니다. 누이가 오늘 왕의 옆에 앉아 있습니다. 왕의 여인이 되어 앉아 있고 왕의 아내가 되어 앉아 있습니다. 즉 어떤 율법을 어겼냐면 근친 상간의 이 법을, 오늘 이 죄악을 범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에 의해서 비난받고 있는 거예요. 앞에서는 힘없는 민중들이 비난하지 못하지만 그들의 가슴 속에서, 그들의 생각 속에서 저 왕과 저 여인은 불법적인 부부이며 또한 죄악을 범한 부부이며 온전치 못한 사람들이다라고 하는 이런 평가가 전반에 깔려있게 된 겁니다. 그런 여인이 옆에 있으니까 오늘 바울이 그렇게 장황하게 길게 설교하고 주장한다 할지라도 설득되지 못했다는 거, 이거 어떻게 보면 새로운 사실은 아닐 겁니다. 죄인들이 오늘 설득되지 않는 이유가 뭐냐? 오늘 성경은 우리들에게 이걸 가르쳐 줍니다. 십중팔구 그들이 죄를 사랑했기 때문이며 알지만 죄를 보려고 하지 않고 죄에 대해서 심각하게 깨달으려고 하지 않기 때문에 오늘 복음에 대하여서 오늘 문을 닫게 되고 여기에 대해서 설득당하려고 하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죄가 있는 곳에 복음을 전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리고 죄로 물들어 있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때에 그들은 이 말을 아주 교묘하게 회피하려 합니다. 그리고 주제를 빗나가려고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녀는 오늘 이 여인이 되어서 아그립바 왕과 교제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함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와 함께 있음을 입증하고 있게 되는 겁니다. 오늘 죄와 또 죄에 된 사람들과 함께 있게 되면 복음의 말씀이 내게 살아 숨쉬기가 어려워집니다.
내가 살기 위하여 또 한 영혼을 구원하기 위하여 오늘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바로 뭐냐면 죄와 함께하고 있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청산해야 합니다. 그리고 관계를 멀리해야 합니다. 그래야 마음의 감동이 일어나고 복음의 설득이 힘을 얻게 됩니다. 아그립바 왕 그러고 싶었는데 내 처지가 이걸 막아버리는 거예요. 내가 어떤 사람인데 나는 그럴지 못해, 나는 그럴 수 없어 라고 하는 마음이 오늘 그 마음을 꽉 붙들고 있는 겁니다. 복음에 대하여 얼굴을 들지 못하게 한 거예요. 그러니 바울이 아무리 선포해도 그 마음이 감동이 일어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권면을 받아들였지만 받지만 돌이키지 않고 거의 그리스도인이 된 것 같지만 완전한 그리스도인이 못 되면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예수 믿으라고 했는데 예수 안 믿어요. 교회 가자고 했는데 교회를 안 가요. 오늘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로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라고 했는데 그런 거에 대해서 슬쩍 피해가고 슬쩍 넘어가고 슬쩍 모른 채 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에게는요 결과가 따릅니다. 어떤 결과가 따르냐면 오게 될 복을 완전히 잃어버리게 됩니다. 복음은요 우리에게 복을 가져다 줍니다. 복음은 여러분을 살립니다. 여러분을 풍요하게 합니다. 여러분의 문제를 해결해 줍니다. 여러분의 기도에 응답되게 합니다. 죽음의 권세를 극복하게 합니다. 가난을 풍요롭게 만들어줍니다. 오늘 외로움을 통하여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와 위로를 겪게 합니다. 그런데 복음을 거절하게 되면 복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리고 비참한 생활을 하게 됩니다. 구멍이 뚫려 있는 물이 새는 배가 바다로 나가게 됩니다. 승객들이 다 피하게 되고 또 모두가 다 피신을 합니다. 근데 한 승객이 그 배에 있으면서 계속 피하지 않습니다. 죽는다고 경고를 받습니다. 이 배는 침몰할 겁니다. 배에서 나와야 합니다. 보트를 타십시오. 아무리 권면해도 이 승객은 듣지 않습니다. 말을 듣지 않습니다. 그 결과는 어떻게 됐냐면 배와 함께 침몰되어서 죽는 겁니다. 오늘 복음의 말씀에 반응하지 않으면 결과는 이렇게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거의 먹을 뻔한 거, 이건 먹은 거 아닙니다. 거의 마실 뻔했는데 이거 마신 거 아니에요. 거의 성공할 뻔했는데 이거 성공한 거 아니에요. 거의 믿을 뻔했는데 이거 믿은 거 아니에요. 거의 회개할 뻔했는데 이거 회개한 거 아닙니다. 오늘 세 명이 한 게 바로 뭐냐면 거의 할 뻔하다가 안 한 거예요. 이 결과는 바로 뭐냐면 복을 잃어버리게 된 것입니다. 구원을 얻도록 권함을 받았지만 결국 권고를 듣지 않는 사람은 마지막에 저주를 받게 됩니다. 고린도전서 1장 18절에 보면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다. 오늘 십자가는요 가만히 있는 게 아니에요. 구원을 받는 우리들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됩니다. 축복이 됩니다. 역사가 되고 기적이 됩니다. 그러면 멸망하는 자들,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뭐가 되냐면 미련한 것이 되는 거예요. 복음을 믿지 않는다, 미련한 겁니다. 미련한 사람이 가야 할 길은 어떤 거냐면 멸망하는 길에, 난파된 배와 물이 새는 배에서 함께 죽는 일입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을 거절하게 되면 받게 되는 결과입니다. 더 나쁜 일은 복을 잃을 뿐만이 아니라 추가적인 죄의 책임이 따르게 됩니다. 어떤 한 사람이 국가에 대하여 역모를 꾸미고 반역을 저질렀습니다. 국가와 또 상당수 사람들은 그를 용서해 주기 위하여서 그에게 배려를 해주고 설득을 합니다. 돌이키면 너의 죄를 묻지 않겠다. 다시 내가 잘못한 것을 인정하고 국가와 민족을 위하여 충성하면 너에게 기회를 주겠다. 이렇게 배려해 줍니다. 근데 어떤 한 사람이 오늘 이러한 죄를 범했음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죄를 뉘우치지 않게 되면 오늘 배려하고 설득한 사람이 져야 되는 결과는 어떤 거냐면 그에게 책임을 묻는 일입니다. 자비를 베풀어 줄 수 없는 일입니다. 그리고 반역자의 최후를 보여주는 것, 이것이 바로 그 다음에 오는 결과입니다. 알래스카에 가면 그 에스키모인들이 살고 있습니다. 그들은 주로 이제 그 동물을 사냥해서 먹고 살게 되는데 늑대 사냥에 관계된 이야기가 우리에게 알려져 있습니다. 에스키모인들이 늑대를 잡기 위해서 어떤 방법을 사용하냐면 날카롭게 날이 선 이 칼에다가 동물의 피를 많이 묻혀가지고 눈밭에다가 거꾸로 딱 묻어두는 겁니다. 이 칼날이 위로 나오게 하고 거기에는 동물의 피가 흐르도록 만들어주는 일입니다. 그러면 이 피 냄새를 맡고 늑대가 접근을 해요. 그리고 피가 거기 묻어있는 것을 보고 혀로 이 피를 핥아먹기 시작을 합니다. 피를 핥다가 어떤 일을 당하냐면 날카로운 칼에 자신의 혀가 베이게 됩니다. 자신의 혀가 베이게 되면 이 베인 혀로부터 피가 계속해서 흘러내립니다. 그러면 늑대는 이 피의 냄새, 피를 먹기 때문에 자신의 피인 줄도 모르고 계속해서 이 피를 핥게 됩니다. 그러면 결국은 너무 많은 피를 흘려서 이 늑대는 그 자리에서 죽게 됩니다. 그리고 에스키모인들은 죽은 늑대를 사냥하게 되는 겁니다. 오늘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피가 거기서 새게 됩니다. 그리고 이 피를 먹고 이 땅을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지옥으로, 사망으로 우리는 이끌림을 당하게 되는 겁니다.
권함을 받았지만 말을 듣지 않고 그리스도인이 되지 않는 사람은 결국 끝없는 후회를 하는 것을 오늘 성경은 우리들에게 말합니다. 고린도전서 2장 22절에 보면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함으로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를 원하고 때론 이것이 미련해 보일 수도 있으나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 나타나게 됩니다. 성경에 보면 부자와 나사로의 얘기가 나옵니다. 부자는 이 땅에서 호의호식하다가 부러울 것이 없게 살다가 생명이 다한 후에 나중에 지옥에 갑니다. 거지 나사로는 이 땅에서 험난하고 고생스러운 어려운 삶을 살다가 죽은 후에 천국에 가서 아브라함의 품에 안깁니다. 지옥 가고 천국 간다고 다 끝나는 게 아닙니다. 거기 보면 부자가 지옥에 가서 영원토록 한 일이 바로 뭐냐면 후회하는 일이에요. 내가 이 땅에 살 때에 예수를 믿을 걸, 하나님을 믿을 걸, 그 말씀을 받아들일 걸, 내가 왜 이렇게 살았나라고 하는 끝없는 후회가 부자의 마음속에 입을 통해 계속해서 나옵니다. 그리고 더 큰 후회는 바로 뭐냐면 내 자식들이, 내 자녀들이, 내 가족들이 예수 안 믿고 오늘 지옥에 오면 어떻게 하나 라고 하는 후회를 하게 돼요. 그러면서 한 가지를 간청합니다. 나를 다시 이 땅에 내보내서 내 자녀들이, 내 가족들이 오늘 예수를 믿고 천국에 올 수 있는 기회를 잡게 해주십시오 라고 하는 간청을 하는데 하나님은 이 간청을 거절하십니다. 왜냐하면 이 땅에서는 복음 전하는 자들이 많이 있다. 그들이 지금 복음을 전하고 있다. 그 복음을 받는 자들에겐 축복이지만 너희 자녀가 받지 않게 되면 너와 같은 지옥 형벌을 받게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오늘 이 신문장에서 바울의 말씀을 들은 회중 가운데에 거기 보면 방청객들이 많이 있습니다. 제3의 부류가 나타납니다. 궁금해집니다. 거기 사람들이 얼마나 있었고 그들이 무엇 했을까? 사도행전 25장 23절에 보면 이튿날 아그립바와 베니게가 크게 위엄을 갖추고 와서 천부장들과 또 시중의 높은 사람들과 함께 접견 장소에 들어왔다. 자, 성경을 여러분 잘 보십시오. 거기 보면 오늘 복음에 설득되지 않는 세 명, 오늘 복음을 거절한 세 명만 있는 것이 아니라 여기와 함께 들어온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26장 30절에 보면 왕과 총독과 베니게와 그 함께 앉아있는 사람들이 다 일어났더라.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총독 베스도에게 뜻을 이루지 못하고 아그립바 왕에게 실망하고 있을 때에 뒷자리 어딘가에 있는 높은 사람들, 수행원들, 천부장들, 관원들, 유대인들에게 이 진리가 이슬처럼 하늘로부터 떨어지고 있었음을 우리는 다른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들은 거절했지만 오늘 그들 주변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이 마음을 바다가 마치 쏟아지는 소낙비를 끌어들이듯이 그들은 바울이 전한 복음을 끌어들였고, 오늘 그들 가운데 회심자가 나왔고, 그들 가운데 순교자가 나왔고, 그들 가운데 생명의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들이 나왔고, 교회를 섬기는 자들이 나와서 초대교회를 일구어 갔던 겁니다. 복음은 실패한 적이 없습니다. 우리는 실패했지만 예수님은 실패한 적이 없습니다. 우리가 볼 때는 연약하지만 교회는 날마다 부흥합니다. 하나님의 교회는 날마다 충만해지고 있는 것입니다. 거기 뒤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이 오늘 복음의 말씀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 앞으로 나와 있음을 우리는 신약을 통해서 입증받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내가 할 일은 어떤 거냐면 복음을 전하는 일입니다. 이거 안 하면 이건 내 책임입니다. 그런데 오늘 베스도 같은 실용적인 인물이, 실제적인 인물이, 아그립바 왕 같은 오늘 종교적인 인물이, 또 오늘 굉장히 약은 인물이, 버니게와 같은 죄 많은 인물이 복음을 거절하든 말든 그것은 우리 책임 아닙니다. 그것은 그 사람들 책임이고 이 책임의 모든 대가는 하나님께서 내려주시겠다고 우리에게 약속하고 계십니다. 오늘 여러분, 전도는 내가 하는 것이고 책임은 하나님이 지시는 겁니다. 오늘 받아들이지 않으면 그들에게는요, 오늘 복이 없어져 버리고 저주가 오게 되고 후회만 남게 됩니다. 내가 오늘 사람을 사랑한다, 오늘 전도한다는 건 바로 뭐냐면요, 남을 위한 것이 아니라 여러분, 나를 위한 거예요. 여러분, 전도주일의 주제를 뭘로 잡았냐면 새 출발입니다. New start. 전도한다는 마음은 오늘 내 중심적인 삶, 나만 위한 삶에서요, 다른 사람이 불쌍해 보이고 다른 사람이 안타깝고 다른 사람이 후회할 것 같고 다른 사람이 저주받을 것 같고 나의 자녀들과 나의 가족들과 그 사람이 평생 고통받을 것 같고 평생 지옥에 갈 것 같고 영원한 형벌에 갈 것 같은 귀한 마음이 내 속에서 들어가는 것이 바로 전도하는 마음입니다. 이 마음은요, 결국은 누구를 살리냐면 나를 살립니다. 다른 사람들을 긍휼히 여기면 내 마음이 풍성해집니다. 나만 집중하는 사람들이 상처받는 거예요. 나만 위해서 사는 사람들이 오늘 쓰라린 가슴을 안고 사는 거예요. 그러나 오늘 내 가슴을 다른 사람을 위해 여는 사람들에게는요, 하나님의 위로가 있고 하나님의 자비가 있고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하나님의 풍성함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전도는요, 다른 사람을 위해서 해야 되지만 나를 위해서 해야 합니다. 내가 오늘 사랑하는 사람을 외면한 고통을 어떻게 감당할 거예요?
내 자녀가 오늘 고통당하는 영원한 형벌을 무슨 수로 책임질 겁니까? 오늘 내가 할 수 있는 데서 회피한 그 책임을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변명할 거예요? 우리 그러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하나님의 복음을 전해야 되는데, 골로새서 4장 3절에 보면 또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되 하나님이 전도할 문을 우리에게 열어주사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게 하시기를 구하라. 내가 이 일 때문에 매임을 당하였노라. 오늘 우리가 기도해야 될 기도의 제목이 바로 뭐냐면 전도할 문을 내게 열어주옵소서. 여러분, 우리 앞에 세 종류의 사람이 있으나 그래도 열려지기를 위하여 기도해야 합니다. 그 뒤에 있을 사람들을 위하여 오늘도 전해야 합니다. 오늘 그 뒤에서 내 복음을 받을 사람들을 위하여 오늘도 선포해야 되는 것입니다. 에스겔 2장 7절에 보면 그들은 심히 패역한 자라. 그들이 듣든지 아니 듣든지 너는 내 말을 고할지어다. 이게 하나님이요 선지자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그들은 잘 안 들을 거다. 그런데 듣든지 안 듣든지 너는 내 말을 고할지어다. 여기까지의 우리는요, 듣든지 말든지 오든지 안 오든지 어떻게든지 복음을 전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그 다음 일을 하실 겁니다. 그 사람을 뉘우치게 하시든지 깨닫게 하시든지 후회하게 하시든지 죄 가운데 고통받게 하시든지 때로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초청하시든지 하나님이 하실 일입니다. 그래서 마가복음 16장 15절에 보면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를 받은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믿지 않는다고 그냥 끝나는 게 아닙니다. 나 예수 안 믿었다고 아무 일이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정죄를 받으리라. 저주를 받으리라. 사망의 이 음침한 골짜기를 거닐 것이다. 지옥 형벌이 거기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거의 다 될 뻔한 수많은 사람들이 내 눈앞에 어른거립니다. 거의 다 된 그리스도인들이 가는 길은 지옥입니다. 오늘 온전한 그리스도인, 예수 믿는 사람들이 되기 위하여서 오늘 내게 맡겨진 사명들을 잘 감당하시고 오늘 내가 어떻게든지 뿌리면 도로 거두는 날이 여러분에게 있을 줄로 믿습니다. 오늘 전도하고 생명을 사랑하는 분을 하나님은 사랑해 줄 줄로 믿습니다. 오늘 입을 열어 주의 복음을 전한 자들을 하나님께서는 기뻐할 줄로 믿습니다. 여기까지 우리 하면 됩니다. 이 귀한 복음을 우리 함께 말씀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다 함께 자리에서 일어나시겠습니다. 여러분 한번 가슴에 이렇게 손을 얹어보시기 바랍니다. 내 심장이 뛰고 있듯이 내 주변의 사람들의 심장도 뜁니다. 내 자녀의 심장도 뛰고 내 가족의 심장도 뛰고 내 사랑하는 사람의 심장이 뜁니다. 그런데 우리는 예수 믿었기 때문에 영원히 이 심장이 뛰고 영원히 삽니다. 그런데 예수 안 믿는 사람은 어느 날 이 심장이 멈춥니다. 온도가